반갑습니다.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사의 가성비 좋은 준중형 SUV 차량인 뉴투싼 iX 차량입니다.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메리트 있는 차량이며 지금 현재 감가상각이 효율적으로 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더 많은 차량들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렴한 연비 효율에 비해 높은 출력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전면부 외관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와 본네트, 그리고 앞범퍼까지 외판 손상 없이 양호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 양쪽 모두 백화 현상이나 깨짐 현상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라인 보시게 되면 깨끗한 외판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 타이어와 뒷 타이어 모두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roof rack까지 탑재되어 있어 루프 박스나 루프 캐리어 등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면부 상태 보시게 되면 깔끔한 외판 상태 유지 중입니다. 후면부 편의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가 탑재되어 있으며 모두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상태 같은 경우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잘해주셔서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라인 같은 경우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전 모델과 달리 그릴이 잘 어울리네요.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가 추가되어 있으며 찢어지거나 손상된 곳 없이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입니다. 2열 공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 공간과 마찬가지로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2열 같은 경우 2열 열선 시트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차량 상태 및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시트가 탑재되어 있으며 작동 상태 양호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경사로 밀림 방지 기능과 핸들 열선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핸들 같은 경우 핸즈프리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모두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핸들 뒤쪽으로 버튼 시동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 모두 저희 잘팔카에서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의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풀 오토 공조기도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운전석 같은 경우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탑재되어 있으며 조수석은 열선 시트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OBD 스캐너로 전반적인 차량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장 코드와 경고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듀얼 선루프까지 탑재되어 있으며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올라온 차량이었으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주로 장거리 운행하시거나 짐 적재하실 일이 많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더 많은 차량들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량에 관심 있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